전 세계 팔십억 명 대상으로 동화 유튜브 해보실래요? 영어 못한다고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한 문장만 적겠습니다. 토끼 가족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지만 극복해 나가는 이야기. 심지어 한글로 적었어. 자, 완성되었습니다. 더 이상 할 거 없어요. 영상 quality 정말 미쳤습니다. 보여드릴게요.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family of rabbits.
아, 여러분 영어 잘 모르시... 제가 번역기 돌려서 번역해 둘게요.
They lived in a cozy burrow under a big oak tree. One sunny morning, they woke up to a big problem. Their carrot patch, their favorite food, was all gone.
솔직히 영상 만드는 tool은 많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quality가 별로야. 그리고 영상 길이도 너무 짧잖아. 제가 대박인 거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다 보시면 이런 고quality 영상을 무려 오십 분짜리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더 대박인 거 알려드릴게요. 구독자님 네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 이 엄청난 기능을 공짜로 쓸 수 있는 미친 선물이에요. 선물 받는 방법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오늘 소개드릴 주인공은 Magic Light 에이아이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기능이 있길래 이름이 마법의 빛이야. 그저 빛. 여러분들 바쁘시니까 무슨 기능들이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 직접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아까 보여드린 기능이에요. 그냥 스토리 한 줄만 띡 적으면 고quality 동화 영상이 뚝딱 나옵니다. 조작법이 너무 간단해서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 곧 직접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에이아이로 동요 만드는 기능이에요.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동요. 아, 생각만 해도 지렸다. 에이아이가 멜로디 작곡하고요. 그 노래를 기반으로 상업적 이용이 가능한 영상이 생성됩니다. 저는 이미 해봤거든요. 이거 뭐 동요 뮤직비디오가 완성됩니다. 멜로디도 좋고 영상 quality도 좋고 이따 곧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말고도 쌈박한 기능들이 많거든요. 말로 하는 것보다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Magic Light 사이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왼쪽에 여러가지 기능들이 보이네요. Story to video, kids story, kids song, 그 밖에 여러가지. 영어로 되어 있어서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 한국어로 번역을 클릭하세요. 그럼 이렇게 한국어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영어 배운 지가 몇 년 차인데 이 정도는 아시잖아요. 자, kidsstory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올 거거든요. 여기에 짤막하게 스토리를 적으면 됩니다. 예시 문장이 영어로 이렇게 써있네요. A story about a brave squirrel. A brave squirrel에 관한 스토리? Squirrel이 다람쥐 아닌가요? A brave는 뭐야? 일단 squirrel은 다람쥐가 맞네요. A brave는 어, 없는데? 아, a brave인데 붙여서 썼나 보네. 용감한 다람쥐에 대한 스토리구나. 신비한 땅콩을 찾는 용감한 다람쥐에 대한 스토리. 역시 외고 출신다운 깔끔한 해석. 아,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주면 되는 거네. 근데 우린 영어가 불편하니까 그냥 한국어로 씁시다. 뭐라고 써야 재밌을까요? 가족을 위해 돈을 버는 아빠 돼지, 그리고 아빠를 응원하는 돼지 가족 이야기. 크...
뭔가 찡한데? 지금 나만 그런 거야? 자, 그리고 밑에 간단한 설정만 해주면 됩니다. 스타일을 고르라네요. 현실적인 스타일, 쓰리디 카툰 스타일, 디즈니 스타일, 픽사 스타일, 기타 등등 스타일. 저는 디즈니 스타일로 해볼게요. 그리고 long-form이냐 short-form이냐 선택하면 됩니다. 십육 대 구가 long-form이죠. Long-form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건 영상 길이입니다. 일 분도 되고 삼 분도 되고 오 분, 십 분, 삼십 분 다 되고요. Customize 클릭해 볼까요? 와, 무려 오십 분짜리 영상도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언어 선택인데요. 영어, 스페인어, 포르투갈, 한국어, 플링투코리, 팔랑토이. 죄송합니다. 어느 나라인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서는 스토리 모델을 선택하면 됩니다. 챗지피티 사, 오, 제미나이도 있네요. 쉽게 말해 얘네가 대본을 짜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비디오 모델입니다. 하일루어도 있고 클링도 있네요. 저는 하일루어 이 점 삼을 선택할게요. 이번에는 목소리를 선택합니다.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경음악 선택입니다. 자, 제가 말이 길어서 그렇지 선택하는데 몇 초 안 걸립니다. 그럼 우리 돼지 아빠의 Bravo My Life 영상 한번 뽑아볼까요? Bravo bravo my life 돼지 인생아. 오, 이야기 스크립트를 생성하고 있대요. 오, 이번에는 이미지들을 생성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영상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아빠 돼지는 과연 행복을 찾았을까요? 제발.
Papa Pig worked hard to earn money for his family. Every morning, he would put on his work clothes. Then he kissed Mama Pig and his little piglets goodbye. He went to work with a smile, ready for the day. Mama Pig always made sure to pack him a tasty lunch. The little piglets would wave as he walked down the road. Papa Pig loved his job, but he loved his family more. He knew he was working hard for their happiness. In the evening, he would come home tired but happy. Mama Pig would have a warm dinner ready for everyone. They were a happy family, always supporting each other.
자, 이번에는 동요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십억 글로벌 대상으로 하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 싸이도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거늘. Magic Light 사이트에서 Kids Song을 클릭하겠습니다. 이게 십일월 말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기능이에요. 아이 뜨거워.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Create Music을 클릭하겠습니다. 이곳에 노래에 대한 설명을 쓰라네요. 예시 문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Soft Lullaby. Lullaby가 뭡니까? 자장가네, 자장가. 부드러운 자장가? 뭐에 대한? 달과 반짝이는 별에 대한 자장가. 아, 요런 식으로 설명하면 되구나. 아, 근데 어려운데? 노래 설명을 뭐라고 해야 돼? 아, 나는 모르겠고 저는 그냥 신나는 노래라고 할게요. 짧고 굵게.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음악 장르를 고르면 됩니다. 저는 energetic pop을 골라볼게요. 음악이 생성 중에 있습니다. 오, 두 개씩 만들어지나 본데요. 두 개 중에 더 괜찮은 노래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노래가 완성되었습니다. Jump and Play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클릭해서 노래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둘 다 노래 진짜 좋네요. 저는 위에 거 선택할게요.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 영어 가사가 뽑혀 있네요. The sun is up. 태양이 떴어. Let's start the day. 하루를 시작하자. 아, 오늘 영어 많이 하네. 노래는 완성되었지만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스타일을 고르고요. 화면 비율 선택하고 언어 고르고 스토리 모델, 비디오 모델 선택하면 끝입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글로벌 진출 가자.
The sun is up, let's start the day. Grab your shoes, we're on our way. Bounce like a bunny, hop, hop, hop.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Jump and play all around. Feet off the floor, then touch the ground.
자, 이번에는 진짜 쌈박한 거 보여드릴게요. Story to video를 클릭하시고요. 그럼 뭔가 복잡해 보이는 듯한 화면이 나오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별거 아니에요. 오른쪽에 trending script라고 있죠. 이게 뭐냐면 지금 유튜브나 틱톡에서 뜨고 있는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 마우스를 갖다 대면 뜨고 있는 영상도 볼 수 있고요. 스크립트도 따올 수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니 이곳에 smart script가 생성되었습니다. 보안을 통해서 quality가 향상된 스크립트라고 하네요. 기존 대본을 개선했나봐요. 여기서 영상 길이를 선택하고요. 화면 비율 선택하고 언어 선택하고 스토리 모델, 스타일 모델 선택하고 넘어갈게요. 스토리를 분석 중이라네요. 시놉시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장면 일에서 첫 번째 샷은 이렇고 두 번째 샷은 이렇고 장면 이는 이렇고 장면 삼, 장면 사, 무려 장면 십육까지 생성되었네요. 수정할 수는 있지만 저는 그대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캐릭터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여기 edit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럼 수많은 캐릭터들이 나오는데요. 영상에 등장할 캐릭터를 직접 선택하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 auto cast라고 있는데요. 저는 이걸 눌러서 자동 선택할게요. 이렇게 캐릭터가 선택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스토리보드를 생성하고 있네요. 무려 팔십삼 개의 스토리보드가 생성되었습니다. 이건 이 번 스토리보드인데요. 각 스토리보드를 세세하게 변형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여자아이에게 긴 팔티를 입혀볼까요? Clothes를 클릭하고 long sleeve shirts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와, 순식간에 긴팔로 바뀌었네요. 이번엔 expression을 클릭하고 laughing이라고 명령하겠습니다. 와, 순식간에 여자아이가 웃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각 스토리보드를 수정 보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영상 생성해볼게요. 영상을 생성하고 있네요. 자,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영상 보고 오실게요.
Lena sits, chin in hand, amidst a vibrant explosion of childhood memories. Colorful books, scattered blocks, and bright drawings fill the room, yet offer no solace. Her sigh is swallowed by the relentless drumming of the rain against the glass. A sense of ennui hangs heavy in the air, dampening the room's cheerful colors.
Sunlight streams into Lena's room, illuminating dust motes dancing in the air.
Magic Light는 최신 제미나이 삼 점 영 뿐만 아니라 나노 바나나 투 버전도 내장되어 있어서 그런지 quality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Magic Light를 소개드렸는데요. 제가 선물을 드린다고 했었죠. Magic Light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한 달 이용권을 네 분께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로 내가 Magic Light를 선물로 받아야 하는 이유를 적어주세요. 제가 직접 댓글을 읽어보고 네 명을 선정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영상 업로드일로부터 일주일 정도 지나서 이 영상 고정 댓글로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Magic Light를 사용해보니 여러 장점들이 있었는데요. 최대 오십 분 길이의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고퀄리티 캐릭터와 장면이 일관된다는 점, 소라, 베어, 하일루어, 클링 등 고급 모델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십 개 넘는 스타일에 만 개 넘는 캐릭터 지원한다는 점, 나노 바나나도 탑재돼서 시각적 디테일을 쉽게 개선한다는 점, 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된다는 점, 장점이 너무 많은데? Magic Light를 직접 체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확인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